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공지했던 판매 영상을 들고 와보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만 원인데 지급해주시면 일 점, 어, 일 점 육 정도로 해서 택부 이만 원에 해드릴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상자가 작아 보이는데 이 오백 장 덩어리가 네 개나 들어가는 큰 사이즈입니다. 일단 인수가 진짜 이거, 이거 하고 뒤에 더 들어가기 때문에 당, 원가가 진짜 높아요. 일단은 칠만 원 이상입니다. 적어도 투명 인수도 많아서 단가가 되게 높습니다. 일단은 출처는 거의 다 적혀 있어가지고 제가 딱히 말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세 세트, 이건 한 세트 들어가고요. 그 다음은 이거 두 세트, 이거 두 세트, 얘네 같은 경우는 투명 인수 같아요. 그 다음 이거는 좀 대량으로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. 이 이벤트랑 겹치는 물품이 있는데 어 그거는 겹치는 게 아니라 도안만 겹치고, 네, 그거는 제가 따로 분류해서 놔뒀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거 한 세트랑 이거는 칠천오백 원이네요. 이건 투명 인수인 것 같습니다. 진짜 너무 귀여워요. 다꾸할 때 쓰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귀여운 인스들도 들어가고요. 이렇게까지 여기는 다 들어가고 진짜 많이 들어가요. 그 다음에는 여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런 똥양건 들어가고, 이런 짝꿍 세 명 있는 거랑 이렇게랑 이렇게, 이거는 좀 많이 들어가네요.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또 인스, 이런 고양 인스 되게 많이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이거 귀엽다. 이거는 똥아님 출처. 그 다음 뭐 이런 식으로 라벨지 같은 경우도 이것은 주라벨인데 이렇게 반 세트씩 있는 게 한 세트 같아요. 이것도 두 세트 들어가고, 그 다음 마감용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요. 이거 미유였나 얘가? 이거 이만큼 많이 들어가고, 이것도 이만큼이나 들어가고, 또 추가로 백 장인가 이백 장인가 또 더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덤으로 오픈을 넣어드렸어요. 이렇게 해서 어, 입금 지급하시면 일 점 육으로 해드리는 일 점 육 얼마 판매 들고 것 같고요. 구매하실 분들은 아래 있는 오픈 채팅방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질문도 어, 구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오픈 채팅방이 편하실 거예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안녕.